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아픈가 보다. 형이 좀 아프게 쏘긴 했어. 예, 저기 어디서 죽을 것 같네. 저기 계속 맴도네. 어디 갔냐? 됐어. 저건 이제 나중에 회수하면 됩니다. 화살 한 방 꽂고 있죠, 눈탱이에. 날 추우니까 난 들어가야지. 뜬금없이 이쪽으로 달려오진 않겠지? 위치는 아니까. 예. 자, 뛰어. 자, 춘삼이 잘했어요. 요번에, 요번에는 허브차 먹고 자라. 저쪽에 있는 거 자동차를 파밍을 하나 안 해서 쇠지를 일부러 들고 왔는데, 저 가죽까지 벗겨놓으면 이제 곰 침낭이 뚜악! 어느 차더라? 내가 파밍 안 한 차가? 배고파 우리 춘삼이? 무스 고기를 좀 먹을까 그럼?
My stomach feels like an empty pit.
차 한 대가 어떤 거지? 일단 여기 갖다, 갖다 놓은 거 먹자. 춥다. 멀리 가지 말자. 한 두 덩이, 두 덩이 가지고 들어가. 뭐 이렇게 새근거려 얘는. 어? 챙기지 않았어요? 챙겼다고 생각했는데 챙겼어요. 다섯 발. 예, 챙긴 거 챙겼어요. 챙겼어. 제가 내려가면서 그게 굴러 내려오면서 그게 눈에 올라와 있었거든요. 바로 앞에. 그래서 제가 바로 챙겼습니다. 자, 화살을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한 시간이 안 나오잖아. 못 만들겠네. 만들 수 있나? 한 시간. 아이, 못 만든다.
Not sure why I feel so tired.
아이, 만든다. 훌륭하다. 타이밍 딱딱 나오네. 아트네, 아트. 자, 고기를 꺼 먹고 든든하게 먹고 자자. 자, 여유롭게 불질해.
예, 그냥 하루님처럼, 하루님처럼 제가 빠뜨린 거나 못 보고 지나치는 거를 딱딱 알려주시면, 예, 우리 춘삼이 인생에 커다란 도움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은 명심하시고, 네, 그냥 보시기만 하지 말고 참여를 해주시면 대단히 춘삼이 썩을 놈아!
Come on. Well, that didn't work.
불은 한 번에 붙이라고 아까 곰 앞에서 실수하더만. 내일 아침에는 저쪽 아까 버리고 온 곰, 예, 도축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람이 안 분다면이죠. 이, 일단 그게 첫 번째 조건이야. 바람이 좀 불면 차 한 잔 마시고 오늘 사냥한 곰을 좀 찾으러 돌아다닐 거예요. 붙였네. 불이 딱 망가지네. 그게 이게 더롱다크 게임사가 큰 회사 같진 않아요. 그래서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거의 올해 연말이나 돼야 나오지 않을까? 빨라야? 어우, 모진 바람이 부는구나. 이십육 분. 아, 지금 시간이 좀 자기엔 조금 이른데? 나무를 좀 넣고 그럼 옷을 하나 끔, 꼬매겠습니다. 옷을 하나. 한 시간짜리. 이거 얼마나? 십오 분? 네, 십오 분은 그냥 가뿐하게 수리하고, 그리고 구십삼 퍼센트, 바지 이십사 퍼센트, 모자 이십사 퍼센트. 모자는 소중하니까 모자를 구매자. 삼십 분. 좋아. 됐고, 불 십육 분 남았고, 바지 꼬매는데 얼마나 걸려? 삼십 분. 나무 하나 더 넣어주고 삼십 분. 어, 그럼 말 안 하는데 춘삼이가 이거 웬일로 재봉을 이렇게 한 큐에 뚝뚝 해내? 정신 차렸나? 자, 이제 시간이, 예, 열 시간 자면 아침 딱 되거든요. 일단은 허브차를 한 잔 먹고, 체력이 지금 아주 메롱메롱하죠, 지금. 허브차 한 잔 먹고, 자, 무스 스테이크를 쫙 하나 구백구십 깔끔하게 하루씩 잔 물 마시고 열 시간 deep sleep. 세상이 어떻게든 상관없어. 열 시간 deep sleep. 무너져도 산다.
요렇게 해서 체력을 좀 회복을 하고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대까지 나오겠죠, 체력이? 어, 바람이 확 죽어버리는데? 곰, 곰 도축하라는 하늘에 계신가? 체력 많이 올라갔어. 오케이. 잠깐, 내 버려야 되는 거 있나? 그죠? 지금 몸무게도 이십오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 아주 가볍습니다. 화살은 여섯 발이 있고, 미끼만 하나 챙겨서 가면 되겠네. 물, 물 얼마나 있니? 일 점 팔 리터, 물 두 개. 자, 미끼 하나 챙기고, 쇠질에, 아, 이거 어떤 자동차를 안 뒤졌지? 오늘 일단 바람 부나 확인 좀 하고. 실내 온도가 십오 도 이상이면, 아, 안개가 꼈어. 이십이 도. 춥다. 좋아. 가만있어 봐. 이십이 도. 괜찮겠는데? 예, 가서 바람이 안 부니까, 예, 곰 도축을 하러 가겠습니다. 가자. 곰 잡으러. 예, 늑대들 젠되기 전에, 예, 후다닥 하는 게 좋죠. 까마귀들이 난리가 났는데 깃털 모아야 되는데 나뭇가지를 좀 주스면 안 되겠니? 여기 한 마리가 다 빠져있네. 얘는 언제 죽은 거지? 혹시 너 화살? 화살 없니? 화살? 없나봐. 없는 것 같아요. 아, 야, 벌써, 벌써 반이나 달았어. 네, 지금 이제 길이 계속 필요합니다. 화살 재료는 이제 화살총만 해도 사십 개 넘게 만들어 와서 화살총은 넉넉한데, 여기서 이제 저 무스 가죽이 다 완성이 되면 무스 가방 만들고 곰침낭을 완성을 해서 가야 될까? 근데 곰침낭 만드는 시간만 해도 오십 몇 시간이 걸리는데 많이 했어요. 따로 보진 않았는데 스팀에서 한 거의 이백 시간 넘게 하지 않았을까? 이백 시간 더 있으려나?
지금 보면 하루에 두 시간씩 꼬박꼬박 방송하면서 했으니까 제가 방송한 지 이제 세 달 됐거든요. 그것만 해도 구십 일, 이구 십팔, 예, 일단 백팔십, 방송하면서 백팔십 시간, 그 백팔십 시간 했, 백팔십 시간 했으니까 그 전에 했던 것까지는 뭐 거의 삼백 시간 되겠네.
Cold is making my head feel thick.
삼백 시간 넘을라나? 제가 스팀엔 잘 안 들어가서 제 플레이 타임 시간 보질 않았어요.
Never felt so cold in my life.
한번 볼게요, 내일이나. 곰이 없어지진 않았겠지, 아직. 잡은 지 지금 삼 일차, 사 일차인가 삼 일차인가. 아, 더롱다크는 정말 짬밥입니다. 많이 할수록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거 잘 하지 못하면 방송 콘텐츠로 삼기도 힘들죠. 이게 그 보는 재미가 쏠쏠하게 있긴 한데 그래도 적당히 살면서 해야지. 아, 백 시간도 충분히 많이 하신 거죠. 그 정도 백 시간 정도 하면 맵을 어느 정도 외워지는데 백 시간. 보통 한 캐릭터에 이제 침입자 모드 아니라면 스토커나 순례자 모드 같은 경우는 열 시간 이상 하니까 아, 아직 지도 외우기엔 조금 시간이 모자랄라나? 어느 정도 외우셨어요? 많이 외우셨어요? 아, 그럼 이제 침, 침입자 하시면 돼요. 침입자 맵만 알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커스텀으로 해가지고 총은 나오게. 예, 총이 있는 게 확실히 수월해요, 게임이. 저도 총 가지고 있으면 보통 한 이십여일 전후로 해서 죽거든요. 침입자 모드 아직 곰 안 없어졌네. 예, 그래가지고 그거 딱딱 바람도 안 불고, 어, 쾌적하다. 예, 그래서 깃털 한 개야? 장난하냐? 어, 미안. 미안. 두 개인데 한 개로 봤어. 어, 세 개인데. 고마워. 자, 우리 곰고기가 많이 부패했을 텐데. 안녕, 곰탱이. 자, 일단 불부터 붙이자. 아, 이거 아니지. 예, 모든 불은 횃불로 붙여야 합니다. 자, 바람이 한 점 없어요, 지금. 상태 좋아. 자, 이제 없다, 그거.
지금 고기가 이제 백 퍼센트 얼은 상태이기 때문에 칼로 고기를 캐는 것보다 도끼로 캐는 게 훨씬 빠르니까 잘라서 캐면 되고, 곰고기가 보통 한 사십 킬로그램 되거든요.
Come on.
아까 무스 캐보니까 사십 킬로그램 캐는데 여섯 시간 걸렸거든요. 도끼로 캐면 훨씬 빠를라나? 얼은 상태에서. 웬일 춘삼 한 방에 가네.
Well, thank goodness for that.
하나, 둘, 셋. 다 넣어. 자, 횃불 하나, 횃불 하나 챙겨주시고, 자, 횃불 상태의 비교가 있겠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둘 다 가지고 있어라. 야, 온도, 온도가, 야, 온도가 왜 이것밖에 안 올라가?
Die if I don't get some food soon.
아, 이런. 에이, 이런 제기랄. 나무까지 더 갖고 와야 돼. 지금 집어넣은 게 변변치 않았더니, 예, 밖에 온도가 추워가지고 제 체력이 안 올라가. 석탄은 좀 더 이따 넣어야 되거든요. 나무까지 한 열 개는 더 있어야 되겠는데, 온도가 불 옆에서 버틸 온도가 나와야 되는데 저체온증이 안 풀려요. 이대로 하면 한 세 개, 세 개 정도만 더. 어, 선생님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깃털 감사하시고요. 나무까지, 나무까지 두 개만. 이제 세 개는 내가 욕심이었다. 두 개만 더. 없음 말고. 추워. 뛰어. 춘삼아 뛰어. 뭐 다 넣으면 온도가 좀 나올라나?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세 시간. 아, 이제 영상 나오네. 석탄이 들어가나? 아직 좀 있고. 자, 보면 고기 일 킬로그램 하는데 칼로 하면 이십칠 분, 도끼로 하면 십사 분. 그럼 도끼로
슬로쿨님 어서오세요.
한, 한 시간 정도? 이게 잘라서 하면 녹아요, 고기, 고기가. 이렇게 딱 녹죠? 그러면 일단 석탄을 이제 빠바바. 물 좀 잡수시고. 아니야, 괜찮아. 자, 지금은 오 킬로그램 하는데 도끼로 하면 한 시간 삼십 분, 칼로 하면 오십사 분. 이제 칼이 빠르네.
십육 킬로미터 남았는데 다 잘라. 한 큐에 갑시다. 몇 시, 얼마나 걸리냐 이제. 세 시간. 세 시간. 한 큐에 가자. 가자, 한 큐에. 에다가 내장도 서비스로, 자, 한 큐에 가.
I'm gonna have to leave something behind.
쭉 여섯 시간. 아이고, 물.
허스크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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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하긴 했지만 물 빨리 먹어. 피가 너무 깎였네. 아. 자, 지금 어, 걸어지네. 오십일 킬로미터. 깃털 없지. 야, 춘삼이 이걸 또 들고 가네요. 자, 이거는 밑으로도 만들어야지. 먹을 거 없나? 우리 춘삼이 단단하게 먹어야 돼. 고기는 다 썩었지만, 야, 일 킬로그램 먹어주고. 예, 애가 고생하고 많이 했는데, 열심히 했는데 잘 먹게 해줘야죠. 룰루랄라.
This pack is getting too heavy to carry.
어, 춘삼아, 무거운 거 나도 알아. 하지만 넌 할 수 있어. 욕심꾸러기 아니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죠. 이거 사실 지금 먹지도 못하지만 나중에 이제 고기 구우면, 예, 요리 숙련이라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안 쓰면, 예, 미트로드라고 이제 게임 팁이에요. 지금 주유소에서 제일 가까운 낚시터까지 그 오가는 길에 고기로 쭉 점선을 거놓으면 안개가 끼던 블리자드가 치던, 예, 길 안 잊어버리고 한 큐에 갈 수 있어요. 예, 그것도 괜찮습니다. 요령이죠. 자, 내장도 열 개를 추가로 가져왔고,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갈 수 있을 거예요. 좀 속도가 느리긴 하지만 온도도 육, 영하 육 도 괜찮고, 이제 내일 해 뜨면, 예, 저쪽 곰탱이 찾으러 가야죠. 또 지금 안개 상태라 지금 이제 시체 찾으러 다니는 건 아닌 것 같고, 늑대가 한 이틀 정도 있으면 젠이 될 거예요. 주유소 근처에 있던 애들 잡은 것들, 예, 그런 것도 신경을 쓰면서 한번 리젠하면 한번 다 또 다섯 마리 쫙 훑어서 잡아야죠. 아이고, 우리 춘삼이 고생하네. 오십 킬로미터면 사실, 야, 웬만한 성인 남자도 그 등짐 지고 걷기 힘든데.
완전군장이 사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였지 아마? 예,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군대에서 완전군장 이십 킬로그램 정도면 이제 가방 형태이기 때문에 멜만한데 지금 이 춘삼이처럼 오십 킬로그램면 옛날 쌀 한 가마죠. 예, 옛날 쌀 가마 팔십, 팔십 킬로그램였나? 요즘은 이십 킬로그램고 시멘트 한 자루가, 아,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네, 하여튼 겁내 무거운 겁니다. 오십 킬로그램면. 예, 웬만한 장정들도 굉장히 허벅대면서 갈 그런 무게지. 아유, 우리 춘삼이 그냥 깔끔하게 일을 처리하는데 웬일이지? 자, 무스 가죽은 지금 삼 일 정도 더 마르면 다 마를 거예요. 저는 이 게임 하면서 무스는 여러 번 잡았어요. 이제 다 침입자에서 여러 번도 안 되고 한 네 번 잡았나? 가죽도 다 벗겨봤는데, 예, 그 가죽이 마르기 전에 우리 캐릭터들이 다 사망하셨죠. 그래서 가방 만든 적이 없어요. 무스 가방. 무스 가방을 만들면 오 킬로그램 정도 백팩에 여유가 더 생긴다는데 어떤 건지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아이고, 우리 춘삼이 어깨는 무거워서 축 처져 있지만 땀은 주룩주룩 나고 있지만 얼굴은 그냥 하회탈처럼 싱글벙글 웃고 있습니다. 뿌듯하다 이거지. 지금 곰고기 오십 킬로그램를 등에 메고 집으로 복귀하고 있어요. 아주 좋아. 온도도, 예, 영하 칠 도로 쾌적하고 이보다 좋을 순 없다. 밑으로도 깔고 가, 깔고 가야겠는데요. 예, 지금 시야가 나오기 시작, 안개 거쳐가기 시작하니까 곧장 가서, 아, 이 내장 있지? 아, 내장. 잠깐만, 내장을 내려놔야 되니까 부두 쪽으로 일단 갑시다. 예, 밑으로도 깔 때는 이제 단축키가 삼 번인가? 미끼 놓는 거 있잖아요. 삼 번, 삼 번 하면서 가는데 제일 처음에 이제 내장이 먼저 떨어지기 때문에 내장은 저기 앞에다가 미리 내려놓고 쭉 밑으로도를 깔겠습니다. 지금 뭐 냄새가 삼 스택이라도 동네 늑대를 다 때려잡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게 없는 우리 춘삼이죠. 아, 무스고기 일 킬로그램 먹은 게 벌써 소화가 다 됐네. 아우, 그지왕 진짜. 인생이 그지구나. 뱃속에 그지가 들어앉은 게 아니고 네 자체가 그지지. 자, 나루터부터 깔면 되거든요. 첫 번째 낚시터까지만 깔아주면 훌륭한 미트로드가 완성이 되죠.
예, 보통은 그 저까지 깔 수 있으면 최대한 깔 거예요. 그, 야, 저 앞에 미산트로페 집인가? 저 산 위에 집 하나 있잖아요.
Need to find some place to escape this cold.
왼쪽에 낚시터 넘어. 예, 거기까지 깔아놓는 게 딱 좋고, 길 깔 때는 그 앞에 있는 이 사슴, 이거는 절대로 완전히 도축하면 안 돼요. 그냥 냅둬야 돼요. 저거 이정표로 참 유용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다가 깔끔하게 고기를, 곰고기가 다 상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장 어딨냐? 아, 내장 여기 있지. 내장은 모두 내려놓고, 자, 여기서부터 방향을 딱 잡고, 자, 낚시터하고 일직선이 되게 딱 놓고 여기서부터 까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슴고기 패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Damn, I'm freezing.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이라고 치고 지나서 저쪽 곰굴 쪽으로 놓는 거죠. 또 하나, 둘, 에이씨 없대. 아유, 다 썼네 벌써. 이렇게 해놓으면 안개가 껴도 뭐야, 매서운 블리자드가 쳐도 예, 길이 확실하게 보입니다. 이걸 저는 미트로드라고 부르죠. 아우, 좋다, 미트로드. 저, 저 집 위에 집까지, 저 앞에 산기슭까지 딱 깔아놓으면 이 빙판에서 길을 잊어버리면, 네, 어서오세요.
이아메 쉬림프님 어서오세요.
쭉 가다 보면 무조건 고기가 한 번은 걸려요. 그러면 위로 가든 뒤로 가든 한쪽으로 가면 집이 나오니까, 예, 생환, 생, 뭐랄까, 생존에도 큰 도움이 되죠. 자, 얘네들 깃털이 좀 떨어져 있나? 원, 투, 쓰리. 깃털이 많이 필요하죠? 됐다고 쳐. 아, 날씨 때문에 그런지 체력이 엄청 떨어지네. 십오 도네. 빨리 주워, 빨리 주워. 가자.
체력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낚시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때울, 그 땔감만 있다면. 그러면 잠을 못 자더라도 일단 배가 부르면 굉장히 쾌적하게 할 수 있죠. 고기 다 가져가. 다 가져가. 고기를 좀 더 왕창 구워놔야겠는데. 예, 무스고기를 더 갖고 와야겠다. 일단 체력이 너무 박한데 우리 내장 놓는 곳에 내장을 다 내려놓고 모두 내려놓고 이십칠 퍼센트 한참 남았네. 몸가죽은 십 퍼센트 건조됐고, 자, 해는 저기 하고 고기 갖고 와서 고기나 좀 무스고기를 한 얼마나 구울까? 뛰어! 춘사바! 자, 늑대를 다 잡아놓으면 이게 편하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가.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아우, 그냥 시뻘건 게 그냥 쇠고기, 예, 특에이 삼 플러스.
Starting to weigh me down.
가자. 어머, 고기가 많아서 못 움직인대. 야, 아, 너무 느려. 하나, 둘, 셋. 아, 이것도 느려. 아, 이런 고기가 많아서.
So cold.
사십오. 됐어, 이건 가자. 뛰지는 못하고 가는 중에 얼어 죽진 않겠지. 거지 인생에 정말 아름다운 그 사망 스토리긴 한데 먹을 거가 다 얼어 죽었어요 하고 거지가 말한다면, 예, 남들이 보면 참 행복하게 살다간 거지왕초라고 하겠지만 게임상에서 그러면 안 된다.
I'm gonna need to eat soon.
고기를 한 여섯 개 정도 구울까? 여섯 개 정도 굽자. 그리고 다 들어서 품질 낮은 것부터 굽자. 자, 쌩쌩한 거 내려놓고, 자, 이십사 다 쌩쌩해. 네 개? 가자. 피가 뭘 하지 타냐, 위험을 겪질 않았는데 그냥 피가 아주 그냥 저렴하네, 저렴해. 십육 퍼센트. 아, 험하다.
너 근데 나무 있냐? 나무가 없잖아. 아, 고기를 못 구워? 나무가 없어서?